그렇네. 그런 것 같아요. 그렇네.
네, 티켓은 따로 없는 건가요? 네, 감사합니다.
영수증 같이 있네.
아니야, 그건 없어도 돼요. <laughs> 그거 내가 개인으로 한 거잖아.
맞네.
<laughs>
이 직업병이 왔어요.
이제 직업병 든다, 이제.
벌써 이제 회계.
<laughs> 쟤네 너무 웃겨. 우린 여긴 거부터 같아.
그래. 아무데나.
우와, 예쁘다.
여기 예쁘다, 진짜.
조용하고 사람도 없고.
와.
여기서 놀자.
그래.
이거 양옆에 벚꽃나무 사이에 있어.
아, 그러네.
멋있는데? 뭐 좀 찍었어? 오늘 텐션 엄청 좋아.
쟤 오늘 왜 저러지?
<laughs>
오늘 혼자 쟤 맛있는 거 뭐 먹었냐?
쟤 혼자 오늘.
쟤 혼자 뭐 먹었냐?
나 뭐 술 들어가 있던 거 아니야?
쟤 혼자 뭐 먹었냐 오늘?
<laughs>
얘 이상해.
<laughs> 동영상으로 찍었지? 사진이랑 못 찍었지?
우리 신랑 어디 갔어?
화장실.
아, 갔어?
<laughs>
<laughs> 때렸죠.
때리는 거 하면 진짜로 때려요. 그거 보여줘?
키 큰 바보. 키 큰 바보.
아까 때리는 거부터 나왔어.
<laughs> 아, 뭐야, 이거 찍었어?
<laughs> 저 이현실의 폭행 현장을 담았습니다. <laughs> 오, 여긴 이제 만개했었네.
와, 올해 첫 벚꽃과 마지막 벚꽃을 그대들은.
그러게요. 함께 보네요.
와, 그니까요.
<laughs> 왜 나 못 봤어?
거의 내가 갑오징어가 됐어, 오늘.
일로 와서 일로 와서.
갑오징어가 됐어.
<laughs> 같이 해. 들어가.
하나 둘 셋.
엄마, 거의 사진 보내주면 나 프사할 거야.
알았어, 보내줄게.
너무 신나.
와, 지대로 벚꽃 로드다.
그치?
응.
야.
우리 뭔가 이런 벚꽃 터널은 제대로 못 본 것 같은데. 그리고 그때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.
어쨌든,
제주도에서도 못 봤어.
응.
와, 2022년 벚꽃 결국엔 같이 봤다.
그러게, 같이 봤다.
<laughs> 함께 했다.
여해수랑 맨날 같이 본다. <laughs> 혜수야, 여기 봐봐. 힐링 좀 돼? 너는 왜 멈췄어, 연지라? 너 머리 나와, 어차피. <laughs>
네!
힐링 돼요?
네!
그럼 됐어. 가자. 갑시다. <laughs> 재밌어?
어우, 괜찮네, 여기.
그치? 여기 좋지?
그러게.
예? 오, 멋있다.
저기 수탉과 암탉 있는 것 같은데? 여기 이거? 뭐?
하나.
하트. 마주 보면 이쁘겠다.
가보자.